안녕하십니까. 사급 배정한자풀이 열아홉 번째 시간이죠. 여러분들은요, 한자 자체를 한자라는 기호로 보시고 그것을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야기를 찾으십시오. 그것이 제 강의의 핵심이죠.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한자를 가지고 놀런지 한번 같이 만나보도록 하죠. 중요한 거는요, 한자를 분해했다가 조립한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글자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나여라는 글자 옆에 코끼리 상자입니다. 그런데 이 나여라든가 이 글자 나여 외에도 또 이렇게 생긴 나여는 전부 다 여유롭다라는 뜻도 있고 풍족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왜냐면요, 세상에는 나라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중요한 거는 그만큼 마음에 여유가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있는 코끼리의 모습에서 여유를 갖고 대비한다라는 뜻으로 미리라는 뜻으로 쓰자 해서 미리 예자가 된 겁니다. 사실은요, 코끼리는 죽을 때쯤 자기 죽음을 알고 미리미리 자기 조상이 죽은 곳으로 간답니다. 그래서 그것에 가보면 뿔이 잔뜩 쌓여 있다고 그러죠. 그것을 보고 일러 상아탑이라고 그럽니다. 이처럼 미리 예자에 코끼리를 넣어 놓은 것은 괜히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바로 미리 어떠한 자기의 죽음을 알아차리는 어떠한 마음 대비, 그것을 옛분들이 간파했다는데 중점이 있겠죠. 예를 들어 예감이라든가 예매, 예견할 때 이 예는 전부 다 미리라는 뜻입니다. 사실요, 여러분한테 누군가가 미리라는 뜻을 좀 한번 만들어 봐라 라고 주문을 한다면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도대체 보이지도 않고 도대체 알 수도 없어요. 음, 요즘 아이들에게 미리라는 뜻으로 만들어 봐라 그러면 개미의 모양을 그릴지도 모릅니다. 왜요? 개미는 장마가 질런지 비가 올런지 미리 알고서 구멍 주위를 단속한답니다. 얼마나 현명합니까? 오로지 사람만 미리 자기 앞일을 예측을 못해요. 그것도 삼 초에 또는 오 초의 앞일도 예측을 못하죠. 왜 그렇죠? 그만큼 정신없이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같이 만나볼까요? 여러분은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그것도 원리와 논리로요. 그러면 같이 한번 만나볼까요? 말씀원 옆에 큰소리칠 오자입니다. 이게 왜 큰소리칠 오자냐면요, 입구가 있죠. 그 다음 허리를 뒤로 제끼고 크게 웃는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사실 큰 소리 뻥뻥 치는 사람을 오라고 그래요. 그런데 말하는 중에 큰 소리만 뻥뻥 치면 이것은 대부분 그릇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것을 그릇될 오라고 한다는 얘기죠. 말이 큰 소리 치다 보면 사실과 어긋난다는 데서 이것을 그르칠 오라고 하자 해서 그릇되로 그르칠 오, 오해, 오산, 정오, 즉 정답과 오답 할 때 이 오는 그릇될 오자입니다. 여러분, 오답 인생을 사시지 말고 정답 인생을 사십시오. 바르게 살라는 이야기죠. 그릇되다는 건 큰 소리만 뻥뻥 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큰 소리는요, 자신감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기 기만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이번 글자는 구슬옥자입니다. 사실은 임금왕이라는 글자를 만들었다가 임금왕이라는 글자는 임금왕으로 쓰이자 구슬옥을 점 하나를 다시 찍은 겁니다. 같이 만나볼까요? 사실은요, 구슬 세 개를 이렇게 줄로 꿰은 겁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임금왕이라는 뜻으로 쓰이자 안 되겠다, 여기다 구슬의 모양 동그란 점을 하나 찍어 놓자 해서 이렇게 구슬옥이 새로 만들어진 겁니다. 옥석, 구슬과 돌, 옥좌, 임금의 자리에 옥좌죠. 주옥, 구슬주, 구슬옥. 구슬주는 그 우리가 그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구슬은 구슬주는 둥글둥글한 것을 주라고 그러고 진주라든가 이런 것처럼 구슬옥은 둥글지 않더라도 뭔가 옥의 모양을 갖고 있는 걸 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슬옥이라는 것은 왠지 둥글지 않은 옥이고 구, 구슬주는 둥근 구슬을 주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둘 다 다 구슬이라는 뜻이 있죠. 그러나 분명히 말하지만 구분해서 써야 됩니다. 진주 그러면 둥그런 거지 진옥 그러면 둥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한자는 이처럼 똑같은 뜻의 진주, 저 구슬이란 뜻이 있지만 다르게 사용하고 있어요. 구슬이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구슬치기 할 때 구슬은 둥그렇죠. 그러니까 엄격히 따지면, 엄격히 따지면 주치기입니다. 주. 구슬주자치기. 구슬옥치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한자는요, 이처럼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갈왕자입니다. 가다. 영어로는 go라고 하는 이 왕을 과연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이 걸어간다, 두인변이라고 했는 이 갈척이라는 글자에 주인주자입니다. 그러나 이 주인주자가 원래는 주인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칠지 밑에 임금왕이었어요. 즉 무슨 이야기냐면 자축거리며 이렇게 가기 위해서 그쳐있는 발을 옮겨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갈왕이라는 글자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위에 그칠지가 있었는데 그칠지를 빼버리고 점을 찍은 겁니다. 즉 그쳐있는, 가기 위해서 그쳐있는 발을 움직인다는 데서 이게 갈왕자라는 얘기예요.
왕래, 가고 오는 것, 왕복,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걸 왕복이라고 그러고, 왕년은 작년, 지나간 해를 왕년이라고 그래요. 왕년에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없죠. 왜요? 지나간 일이니까요. 사람은 지나간 거에 대해서 뻥치기를 좋아하죠. 왜요? 남들이 모르니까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왕년에 저도 머리가 많았답니다. 네, 믿거나 말거나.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노래 요자 볼까요? 사실 노래가라는 글자는 여러분이 이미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 노래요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같이만, 같이 한번 볼까요? 이 노래요는 말씀원 옆에 흔들 요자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말을 하면서 몸을 흔들면서 부르는 노래를 요라고 그래요. 사실 노래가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입을 뻐끔뻐끔 벌리면서 부르는 노래를 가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노래요는 몸을 흔들어 가면서 부르는 게 요예요. 그래서 민요, 동요, 가요. 그러니까 이 요가 들어가면 왠지 신명이 납니다. 그래서 요예요. 여러분, 민요 얼마나 좋습니까? 가요, 노래와 노래, 유의 결합어 형태, 동요, 아이들이 부르게끔 만들 수 있는 노래. 이걸 동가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요라는 의미가 노래가보다는 조금 더 흥이 나는 그런 의미의 노래라는 뜻이 있겠습니다. 한자는요, 이처럼 세분화시키면서도 무언가 사람으로 하여금 단어의 선택의 중요성을 깨우쳐줍니다. 우리 말이 얼마나 신중하게 옛날 사람들이 골라서 사용했는지를 한자 공부한 사람은 금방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번 글자는 얼굴용자입니다. 얼굴. 사실 얼굴이라는 것은 난면자가 있어서 얼굴의 어떤 중요한 부분은 얼굴을 그려서 난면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얼굴용은 원래는 얼굴이라는 뜻이 아니었죠. 한번 같이 볼까요? 이 갓머리라고 해서 어떤 사람은 갓머리, 즉 머리에 갓을 쓰고 눈 있고 수염 있고 입이 있다 해서 얼굴이다 해서 얼굴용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은 어거지 해석이고요. 원래는 집이나 집이나 골짜기는 모든 물건을 포용하여 담을 수 있다는 데서 담다라는 뜻이었어요. 누구라도 담, 담아 줄 수 있다. 그런 뜻으로 쓰이다가 이것이 얼굴의 뜻으로, 왜요? 계곡에서 얼굴을 씻는 일이 많아졌으니까요. 그래서 얼굴이라는 뜻으로 확대 사용됐죠. 용납, 이때는 받아들인다라는 뜻이죠. 왜냐? 집이나 계곡은 누구라도 받아들이거든요. 용이하다, 용서하다. 이때 용서할 서자는 같을려 밑에 마음심, 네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같다고 믿으면 누구라도 용서할 수가 있죠. 그것이 용서할 서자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요, 용서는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는 게 용서예요. 용서할 수 있는 걸 용서하는 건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해하는 것은 감정의 작용이지만 용서한다는 건 마음, 사랑의 작용입니다. 여러분, 용서할 수 없는 걸 용서하십시오. 이것이 용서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만나볼까요? 이번 글자는요, 만나루자입니다. 우연히 누구를 만났다, 우연히 조우했다 할 때 쓰는 글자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원래 이것이 원숭이 우라고 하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원 의미는요, 길을 가다가 우연치 않게 새로운 사람을, 생각지 않은 사람의 모양을 원숭이라고 해서 원숭이 모양이라고 하지만 중요한 건 원숭이가 아니고 사람의 모양, 얼굴과 다리와 뭐 그래요. 어쨌든 사람을 만났다 해서 만나루자예요. 예를 들어 대우하다, 불우하다, 불우한 이웃 있죠? 그러니까 좋은 때를 만나지 못한 사람이 불우한 겁니다. 천재일우, 천년에 한 번 만날 만한 그 아주 진귀한 것을 천재일우라고 그래요. 사실 부부가 되는 건 천재일우가 아니고 몇 천재일우죠. 몇 천년 만에 한 사람을 만나서 짝을 짓는 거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불우해지지 마시고요. 꼭 이루하십시오. 누군가와 이루해서 대우받는 삶을 사십시오. 왜 그러냐면요, 우자가 만날 우자거든요. 여러분은 누구든지 정확한 사람을 만나시면서 사십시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번 글자는요, 사람한텐 근심이 넉넉하다 해서 넉넉할 우자입니다. 사실 우수한 학생, 우등상 할 때 쓰는 글자인데 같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사람인변 옆에 근심 우자입니다. 이걸 외우기 좋게 사람은 근심이 많아서 그 넉넉하다는 뜻으로 쓰이자라는 뜻으로 쓰이자 해서 넉넉하루인데, 중요한 건 사람의 근심을 달래주던 광대라는 뜻으로 우였습니다. 처음에는 광대우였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이 광대들이 하는 일이 참 뛰어나죠. 그래서 뛰어날 우, 뛰어나다 보니까 이 근심을 식혀주고 삭혀줘요. 그래서 넉넉할 우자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우수하다, 우승, 우대, 경로 우대할 때 우, 배우할 때도 이자를 써요. 왜요? 원래 광대 우자였거든요. 사람의 근심을 달, 달래주던 광대 우자예요. 그러니까 배우라는 직업은요, 사람의 근심을 달래줘야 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배우는 그것이 배우예요. 사람한테 근심만 안겨주는 배우, 배우가 아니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우편우자라는 글자입니다. 우편. 여러분 우표라는 건 알지만 우편이라는 건 모르죠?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이것은 드리울 숫자고요. 이건 고을읍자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고을의 끝에 드리워져 있는 변경 땅에, 고을의 끝에 드리워져 있는 변경 땅에 설치된 문서 전달을 위해서 있던 숙소라는 데서 원래는 역참이었어요. 그 역참을 우리말로 고치다 보니까 우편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을 우편우라고 하는 자입니다. 어떤 사람은 우표우 그러는데 우표하고는 상관이 없죠. 원래는 우편우자입니다. 우송, 우표, 우편 이렇게 쓰일 때는 전부 이 우편우자가 쓰이겠죠. 그러니까 변경, 이게 고을읍이죠. 고을읍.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그럽니까? 우부방이라고 그러죠. 고을읍이에요. 고을읍과 우부방은 같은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부방 옆에 이거 있죠. 드리울 숫자입니다. 변방 땅에 드리워져 있는 소식 전달을 위한 숙소, 그것이 역참이었고 그 역참을 다른 말로 우편이라고 했다 해서 우편우라는 글자가 생겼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요, 여러분들 이 우편우의 우편은 그 우편을 전하는 소식의 표가 우편입니다. 사실은요, 옛날 사람들이 좀 더 적극적이었습니다. 소식을 전하는 데는 숙소까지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번 글자는 근원원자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원래 이 근원원자는요, 이렇게 생겼었어요. 언덕 밑에 그 안에 물이 졸졸졸 흘러내리던 근본, 물줄기의 근본이 원이었다는 얘기. 그러다가 이것이 언덕원, 평평한 들이라는 뜻으로 쓰이자, 요것이요, 요것이 언덕원이라는 평평한 들을 뜻하는 뜻으로 쓰이자 그 앞에다 삼수변을 붙여놓고서 무엇을 만들었느냐? 물의 근본이 되는 그런 곳은 물의 근원이다 해서 근원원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새로 만들어낸 거죠. 원천, 근원, 자원 할 때 이 근원원자입니다. 물론 이 삼수를 빼고도 이게 근원원이라고도 해요. 중요한 건 이거는 지금은 넓은, 평평하고 넓은 들, 그래서 언덕원으로 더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요, 언덕원과 근원원은 첫 출발은 같은 맥락이었다가 이 근원원이 언덕원으로 쓰이자 그 앞에 삼수변을 붙여놓고서 물줄기의 근본은 근원이다 해서 근원원을 새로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관원원 인원원자입니다. 어떻게 만들었냐고요? 같이 볼까요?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즉 둥글구서 솥이 둥근 어떤 솥의 모양이에요. 이렇게 다리가 세 개 있는 어떤 그 옛날 솥의 모양을 뜻했다가 이것이 후에 물건의 수요를 뜻하고 사람, 사람의 수요를 뜻하는 글자로 인원원자로 쓰인 겁니다. 사원 모집, 인원, 관원 할 때 이 원은 원래는 솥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솥단지 하나 두 개 할 때 원을 썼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것이 물건이나 사람의 수요를 세는 단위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인원원이라는 글자죠. 지금도 사원 모집은 계속합니다. 이때 원은 인원원자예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둥글원자예요. 인원원자가 들어가 있네요. 같이 만나볼까요? 이 에우리라는 글자와 둥글, 저 인원원자를 합쳐놓고 둥글원자가 됐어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냐면 많은 인원들이 모이다 보면 그것을 에워싸게 되죠. 그 에워싼 건 자연스럽게 둥글게 에워싸요. 스타가 예를 들어 여기에 한 사람 있다. 그 주위에 팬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면 어느새 에워싸게 되고 그 에워싼 것이 누가 뭐라고 하기도 전에 자연스럽게 원의 형태를 이루죠. 그래서 이것이 둥글 원자입니다. 원형, 원만하다, 방원, 즉 모간한 걸 방이라고 그러고 둥글은 걸 원이라고 그러죠. 이걸 반대말이라고 그러죠. 방원은 반대말입니다. 이처럼요, 둥글 원자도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한자는 이처럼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또 다른 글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이의 원자를 손으로 만들어 놓고서 당기다라는 뜻을 만들어줬습니다. 어떻게 해요? 같이 보도록 하죠. 이처럼요, 제방변이 손이죠. 그 다음에 이게 당길 원자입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당긴다는 데서 손으로 누워져 있거나 또는 자빠진 사람을 당겨서 당겨준다는 데서 이게 도울 원자가 된 거예요. 즉 넘어진 사람을 손으로 잡아 당겨준다 해서 도울원이라는 글자가 됐다는 거죠. 원조, 구원, 그 다음 응원할 때 이 원은 당길원자 옆에 제방변을 합쳐서 도울원이 됐습니다. 이게 당길원이라는 것만 알면 이 글자의 해석은 그렇게 무리 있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요, 또 어떤 글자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원망할 원자입니다. 원망하다, 어떻게 원망할까요? 같이 보도록 하죠. 마음속에, 즉 무슨 이야기냐, 마음이 이게 누워 뒹굴 원자예요. 누워 뒹구는 사람은 팔과 다리를 끌어당기다 보니까 둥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마음이 둥글게 구부러져 가지고서 불만스럽다는 데서 이건 원망할 원자예요. 이게 누워 뒹굴 원자라는 건 알만, 알면 되죠. 이게 저녁석자죠. 그리고 이게 병부절이에요. 무릎마디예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사람들이 무릎마디를 구부리고 잔다 이 말이죠. 그것처럼 누워 뒹구는, 마음이 누워 뒹굴듯이 구부러져 있다는 데서 원망할 원자죠. 원망, 원한, 숙원할 때 전부 이 원자가 쓰이겠습니다. 그러면요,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 어떤 글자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도 에우리자가 있네요. 에우리자가 있지만 이것도 의미 위예요. 같이 한번 볼까요? 이게 에우리라는 큰 울타리죠. 그래놓고 이 안에 다룬 가죽 위자가 있어요. 사실은 손과 발이든 발 사이에 놓고 어떤 물건을 놓고 그것을 그 다루기 시작하는 가죽을 위라고 그래요. 그래놓고 울타리가 있죠. 무슨 이야기냐면요. 에워싸인 울타리를 아래 위로 놓인 발로 주위를 두른다는 데서 에워쌀 위자입니다. 또는 둘레 위자예요. 아까 둥글 원자하고 의미는 비슷하지만 이 안에 요게 달라요. 이게 위고 이것도 위예요. 이것도 큰 입구라고 하지만 에울 위라고 에워쌀 위라고도 하죠. 중요한 건 요게 바로 위라는 음가를 가진 글자입니다. 주위, 포위, 범위 할 때 이 위는 에워쌀 위 또는 둘릴 위 또는 둘레 위라는 위자를 쓴다는 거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여전히 저의 강의는 분해와 조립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